자, 이번에는 이제 잠재력 탐색이 백 퍼센트가 완료가 됐다는 가정하에, 자, 이제는 잠재력 개방을 해서 잠재력 강화까지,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잠재력 개방이라는 거는, 어, 잠재력 탐색이 백 퍼센트가 돼서, 어, 나의 잠재된 능력을, 어, 나, 어, 내가 잠재력 이런 능력이 있단 말이야? 그런 걸 알게 된 게 이제 잠재력 백 퍼센트고요. 잠재력 개방은, 어, 내가 이런 잠재력 능력이 있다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알리는 거죠. 어, 내가 이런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나를 훈련해 달라. <laughs> 뭐 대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방이라는 거는 보여준다는 거니까 열어서 보여준다. 그러니까, 어, 백 퍼센트로 잠재력 개방이 됐으니까 이제는 잠재력을 열어서 보여주고, 이게 개방입니다. 그게. 자, 잠재력 개방. 자기의 이제 능력이 이제 개방이 된 거예요. 헐크의 분노라는 잠재력이 개방이 됐고, 이제는 이 잠재력을 강화를 해야 됩니다. 강화. 이제 훈련하는 거죠. 훈련. 훈련을 하는데, 자, 최대를 누르게 되면은 그냥 무조건 바로 강화를 시키는 겁니다. 대신 이제 이게 단점이 뭐냐면, 어, 무조건 정해진 재료를 써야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재료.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헐크를 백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은 일 급 암흑반물질이 이백칠십육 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비용은 오십만 골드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어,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지금 이 잠재력을 강화할 수 있는 가장, 어, 낮은 퍼센트가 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강화가 안 눌러지거든요. 근데 십 퍼센트가 되면은 활성화가 됩니다. 자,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이제 강화할 수 있게끔 활성화가 되는데, 이 십 퍼센트만, 어, 해서 도전을 해도 충분히, 어, 손해보는 일은 없더라고요. 제가 해본 결과. 지금까지 정말 계정 열 개를, 어, 강화를 많이 해봤지만 저는 거의 대부분 십 퍼센트 강화로 했거든요. 근데, 어, 거의 손해본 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십 퍼센트 강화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어, 혼돈의 노른스톤으로 강화를 할 수도 있어요. 일 급 암흑방물질로, 어, 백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은 이백칠십육 개를 쓰지만 혼돈의 노른스톤을 쓰게 되면 이백삼십일 개만 써서, 어, 백 퍼센트로 강화가 가능하지만, 혼돈의 노른스톤은 암흑방물질보다는 더 획득하는 게 어렵거든요. 획득하는 그 개수가 더 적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혼돈의 노른스톤으로, 어, 강화하지 마시고 가장 수급이 쉬운, 어, 재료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코스믹 큐브 파편, 이거는 더 어려워요. 혼돈의 노른스톤보다 더 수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하시면 안 됩니다. 혼돈, 이 코스믹 큐브 파편은 티어 쓰리 승급 재료이기 때문에, 어, 정말 끝까지 정말 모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코스믹 파편으로, 어, 강화하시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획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재료가 오십 개밖에 안 들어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유도예요, 유도. 얘는 재료가 오십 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얘로 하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끔 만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가장 획득하기가 쉬운 일 급 반물질로 하고요. 어, 십 퍼센트씩 강화를 해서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항상 해왔듯이 백 퍼센트로 할 때는 이백칠십육 개가 들어가고요. 재료가 고정적으로, 그리고 오십만 골드가 들어가지만, 자, 십 퍼센트로 제가 도전을 합니다. 자, 십 퍼센트, 오십, 아, 오만, 오만, 오만 오천 골드를 써서 스물여덟 개입니다. 스물여덟 개를 써서, 자, 실패. 실패하면 절반은 돌려줍니다. 오 퍼센트죠. 그러면 오 퍼센트만 올리면 돼요. 자, 다시 오 퍼센트만 올리면 이번에는 암흑반물질이 아까보다 절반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네 개입니다. 열네 개. 대신 강화 비용은 똑같아요. 열네 개를 들어서, 열네 개를 써서 다시 십 퍼센트 강화. 자, 또 실패. 그러면 두 번 지금 실패했죠. 또 절반 돌려받으니까 또 열네 개만 써서, 아이고, 열네 개만 써서 다시 오만 오천 골드. 자, 성공했잖아요. 그러면은, 어, 암흑반물질이 백 퍼센트 할 때는 이백칠십육 개였지만 지금 세 번 만에 성공을 했다면은 엄청난 이득이란 말이죠. 그죠? 이런 확률이, 어, 그나마 좀 좋아요. 십 퍼센트지만, 십 퍼센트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같지 않은 십 퍼센트예요. 저는 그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잠재력 강화 일 단계 했고요. 이거를 여섯 번을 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 어, 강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 생체 데이터를 써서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자, 잘 쓰지 않는 영웅을 재료로 쓰시면 됩니다. 이런 래쉬 같은 이 슈레기를, 어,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체 데이터 삼백육십일 개를 써서 자, 레벨업을 시킵니다. 처음에는 육십이었죠. 지금 보시면 육십 레벨이거든요. 육십 레벨인데, 어, 잠재력 강화를 일 단계 하게 되면은 자, 래쉬 삼백육십일 개를 써서 레벨업을 합니다. 그러면 육십이 레벨이 됐, 이 레벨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 레벨이 육십에서 육십이로 올라갔고, 자, 다음에 또, 자, 잠재력 이 단계. 그러니까 이 단계였으니까 이제 삼 단계로 강화를 하는 거죠. 자, 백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오백오십삼 개를 씁니다. 암흑반물질을 오백오십삼 개. 그리고 강화 비용은 백만 골드. 만약에 노른스톤을 쓰게 되면은 사백육십일 개, 그리고 백만 골드 똑같고요. 만약에 코, 코스믹 큐브를 쓰게 되면 이제 백 개, 그리고 백만 골드. 그러나 우리는 일 급 암흑반물질 십 퍼센트로 가는 겁니다. 또 그러면, 어, 일 급 암흑 반물질 오십육 개로, 그리고 강화 비용은 십일만 골드로 자, 십 퍼센트 도전을 또 합니다. 자, 첫 번째 실패. 또 절반을 돌려주기 때문에 자, 또 이번에는 이제 스물여덟 개가 들어가죠. 아까의 절반이니까 스물여덟 개, 강화 비용은 똑같습니다. 자, 두 번째 시도 또 실패. 자, 세 번째 시도 또 스물여덟 개를 써서 십일만 골드 또 실패. 자, 절반을 계속 돌려주기 때문에 아깝다는 생각 하지 마시고, 어, 하다 보면은 분명히 손해보는 거는 약간의 골드를 더 쓰는 경우가 있어요. 골드가 조금 더 들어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어, 재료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열 번 중에서 여덟, 아홉 번은, 어, 이득을 봅니다. 자, 보세요. 십 퍼센트지만은 지금 네 번 만에 됐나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암흑반물질은 얼마 안 썼어요. 골드도 지금 네 번이면은 사십사만 골드밖에 안 썼단 말이죠. 자, 요런, 요런, 요렇게 하는 방법이 좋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린 겁니다. 지금 잠재력, 어, 강화 또 했고요. 이번에 또 레벨업. 이번에도 자, 슈렉이, 자, 레드스컬의, 어, 생체 데이터 사백이십사 개가 필요합니다. 자, 하게 되면은 또 이 레벨이 올라가서 육십사가 됐고요. 또 잠재력 강화. 이번에도 세 번째, 세 번째죠. 지금 도전이 세 번째. 자, 이번에는 또 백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팔십, 팔백이십칠 개의 재료가 들어갑니다. 암흑반물질이. 그리고 강화 비용은 백오십만 골드. 노른스톤은 육백구십 개, 그리고 백오십만 골드. 코스믹 파편은 백오십일 개에 백오십만 골드. 그러나 우리는 역시나 십 퍼센트를 고집을 하는 거예요. 자, 십 퍼센트로, 자, 팔십삼 개죠. 팔십삼 개로, 세 개로, 자, 십육만 오천 강화 비용 도전. 자, 처음에 실패. 처음부터 된다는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마흔두 개로 강화 비용, 강화 비용은 똑같고요. 자, 이번, <laughs> 이것 봐요. 두 번 만에 됐어요. 그러면 엄청나게 이득이란 말이죠. 자, 또 이득 받고요. 자, 레벨업. 이번에도 자, 쭉 내려가서 필요 없는 이런 제인 포스터 같은, 에, 영웅 사백사십육 개와 그 다음에 음, 여기 있네요. 닥터 옥토퍼스 같은 슈렉이 영웅. 이렇게 해서 생체 데이터가 이제 두 개 더하면 얼마죠? 사백칠십칠이네요. 사백칠십칠 개를 사용을 해서 생체 데이터. 그래서 강화를 레벨업이죠. 레벨업을 육십, 육십육 레벨까지 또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또 자, 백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천육백육십칠 개의 암흑반물질과 강화 비용 삼백만 골드, 그리고 노른스톤은 천삼백팔십구 개의 노른스톤과 삼백만 골드, 자, 파편은 삼백일 개와 삼백만 골드. 자, 요렇게 지금 재료가 들어가지만 역시나 우리는 십 퍼센트를 고집을 합니다. 고집이 세요, 제가. 곱슬머리라. 자, 다시. 어, 사실대로 말하면 반곱슬이에요. 고집이 반만 셉니다. 자, 다시 십 퍼센트. 자, 이렇게. 그럼 백육십칠 개를 써서 십 퍼센트 강화를 도전하고 삼십삼만 골드를 써서, 자, 도전. 자, 실패. 마음 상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성공하리라는 생각을 하시면, 에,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절반을 돌려받으니까 팔십사 개를 써서 강화 비용은 똑같이 삼십삼만 골드. 야, 와, 이거 대박인데? 자, 이렇게까지 강화가 잘 되는 건 정말 드문데, 어, 정말 운이 좋아요, 지금. 자, 다시 레벨업. 자, 이번에도 자, 생체 데이터 슈렉이 영웅 설-, 선택을 합니다. 이런 원 같은, 예, 대머리 전 싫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머리가 깨끗한 이런 웡 사백삼십칠 개와 그 다음에 누구를 할까요? 닥터 옥토퍼스. 예, 역시 필요 없기 때문에 닥터 옥토, 옥토퍼스 생체 데이터 백 개와 그 다음에 사백삼십칠 개면 오백삼십칠 개의 생체 데이터를 써서 자, 육십팔 레벨 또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강화. 자, 마지막 강화는 자, 백 퍼센트를 했을 때 이천이백이십삼 개의 암흑반물질, 그리고 강화 비용 사백만 골드. 혼돈의 노른스톤은 천팔백오십이 개의 사백만 골드. 코스믹 큐브 파편은 사백 개. 와, 사백 개면은 이거는 승급, 티어 쓰리 승급 재료예요. 사백 개면. 사백 개에 사백만 골드. 자, 코스믹 큐브 파편을 쓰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름과 닉네임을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혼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역시 일, 어, 십 퍼센트 강화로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어마어마한 지금 이득인데요, 진짜. 자, 이백이십오 개를 써서 사십사만 골드 도전. 자, 처음부터 될 생각은 하지 맙시다, 우리. 자, 아까의 절반을 돌려받았으니까 이번에는, 아이고. 자, 백열 개네요. 백열 개를 써서 사십사만 골드로 도전. 자, 실패. 자, 마지막, 지금 이게, 지금 마지막, 자, 지금 분위기 좋았는데 용량 초과가 돼가지고 지금 잠깐 영상이 끊겼습니다. 자, 용량 정리했고요. 자, 다시 이 좋은, 기분 좋은 분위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십 퍼센트 강화.
자, 십 퍼센트 백십일 개, 백십일 개의 암흑반물질을 사용해서 사십만 골드. 자, 실패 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지금까지, 어, 정말 엄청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실패 많이 해도, 예, 기분 좋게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이득을 본 것 같아요. 정말로. 자, 실패. 근데 이게 이제 누적이 되면은, 예, 나중에 표정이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게 <laughs> 이제 마지막 단계다 보니까 또 이 강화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물론 저도 들, 오! 대박! 벌써 됐어. 이것 보세요. 십 퍼센트 강화를 했는데도 은근히, 은근히 이게 성공 확률이 은근히 정말 높아요. 십 퍼센트가 그냥 정말 십 퍼센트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제가 증명을 해드렸어요. 물론 이렇게 확률이 좋을 확, 좋은 거는 정말 드뭅니다. 정말로. 드물지만 이렇게 정말 재료와 골드를 아끼면서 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기회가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요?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로 해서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면 상-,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좀 골드와 어떤 이런 재료를 좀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좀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나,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레벨업 마지막 해야 되죠. 역시나 슈렉이 영웅. 자, 누구로 할까요? 슈렉이 영웅. 자, 비전은, 어, 좋아진다고 하니까 좀 기대해보고. 자, 데이지 존슨. 자, 우리 대갑의 창시자죠. 데이지 존슨 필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안젤라. 안젤라 졸라, 아니, 죄송합니다. 안젤라 졸리? 안젤리나 졸리? 아, 아, 졸려, 나 지금. 안 졸리나 졸려. 졸려, 나 지금. 새벽 세 시거든. 자, 지금 네 번째 마지막, 어, 레벨업은 사백, 오백, 육백네 개인가요? 더하기가 안 돼서 제가 사백, 오백, 육백네 개, 육백네 개의 생체 데이터를 써서, 자, 마지막, 자, 칠십 레벨까지, 자, 잠재력 강화, 이게 지금 잠재력 강화 다 했습니다. 자, 헐크 잠재력 강화 시, 자, 백 퍼센트와 그 다음에 십 퍼센트 강화했을 때 비교를 한번 제가 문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강화했을 경우, 자, 앞에서 보신 영상을 그대로 제가 문서로 만든 겁니다. 자, 암흑반물질로 백 퍼센트로, 어, 바로 강화를 했을 경우에는 일 급 암흑반물질이 이백칠십육 개가 필요하고요. 오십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십 퍼센트로 도전을 했을 때, 자, 일 차 시도 때 사십칠 개 암흑반물질을 썼고요. 두 번째 열네 개, 세 번째 열네 개, 여기에서 이제 강화가 성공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골드는 총 십육만 오천 골드를 써서, 그리고 암흑반물질은 칠십다섯 개밖에 안 썼는데 성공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했을 때는 이백칠십육 개였고요. 그러나 저는 십 퍼센트를 강화했을 때 세 번 만에 성공을 해서 칠십다섯 개를 썼습니다. 그래서 반물질 이득은 이백일 개를 제가 이득을 본 거죠. 절약을 한 겁니다. 그리고 골드도 마찬가지. 백 퍼센트일 때는 오십만 골드였지만 십 퍼센트로 도전했을 때 십육만 오천 골드만에 오천 골드만 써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골드도 마찬가지 삼십삼만 오천 골드를 제가 이득을 받습니다. 절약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첫 번째 강화할 때는 생체 데이터가 삼백육십일 개가 필요했습니다. 자, 첫 번째 강화 성공하고 두 번째 강화, 두 번째 강화도 마찬가지. 자, 처음에 백 퍼센트로 만약에, 어, 강화를 시도했을 경우, 자, 일 급 암흑반물질이 오백오십삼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백만 골드가 필요하고요. 백 퍼센트로 강화를 했을 때 필요한 재료가 오백오십삼 개, 그 다음에 백만 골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어, 십 퍼센트로 도전을 했을 때 처음에 오십육 개로 도전했다가 실패했고요. 십만, 십일만 골드 날렸고, 두 번째 시도 절반이니까 스-, 스물여덟 개를 들어서 또 십일만 골드 실패했고요. 또 스물여덟 개 십일만, 또 스물여덟 개 십일만, 스물여덟 개 십일만 실패를 다섯 번이나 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운이 좋게도 여섯 번째에 또 스물여덟 개의 암흑반물질을 써서 십일만 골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 이 결과를 보게 되면은 백구십육 개의 암흑반물질을 썼고 내가, 제가 사용한 골드는 육십육만 골드를 썼습니다. 백 퍼센트랑 비교를 해볼게요. 백 퍼센트로 했을 때는 오백오십삼 개의 암흑반물질이지만 십 퍼센트로 해서 강화를 했더니 백구십육 개를, 어, 여섯 개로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반물질 이득은 삼백오십칠 개를 제가 절약을 한 거죠. 골드도 마찬가지. 어, 백 퍼센트일 때는 백만 골드를 썼지만, 쓰지만 십만 골드, 아, 십 퍼센트로 도전했을 때는 육십만 골드로 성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십만 골드, 육십육만 골드로 성공을 했으니까 삼십사만 골드가 절약이 된 겁니다. 그리고 생체 데이터, 두 번째 강화 성공했을 때는 생체 데이터가 사백이십사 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강화, 세 번째 강화도 마찬가지. 자, 백 퍼센트로 도전을 했을 때 일 급 암흑 반물질은 팔백이십칠 개가 필요했고요. 필요하고요. 음, 강화 비용이 백오십만 골드였습니다. 백 퍼센트로 강화를 했을 때. 그러나 이제 저는 십 퍼센트로 도전을 했죠. 자, 일 차 시도는 팔십삼 개의 암흑 반물질을 썼고 십육만 오천 골드를 썼지만 실패했고요. 두 번째에 마흔두 개를 써, 쓰고 십육만 오천 골드를 썼는데 성공이 돼버렸어요. 정말 드물어요. 드문데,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자, 저는 백이십오 개의 암흑 반물질을 썼고 삼십삼만 골드를 써서 지금 강화가 성공이 된 거예요. 백 퍼센트랑 비교를 해보면 팔백이십칠 개지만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십 퍼센트로 했을 때 백이십오 개만 써서 강화가 성공이 됐기 때문에 반물질은 칠백이 개가 절약이 된 겁니다. 그리고 골드는 백 퍼센트일 때는 백오십만 골드였지만, 어, 지금 십 퍼센트를 했을 때 두 번 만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삼십삼만 골드를, 어, 썼습니다. 그러면 비교를 해보면, 어, 저는 백십칠만 골드를 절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생체 데이터 세 번째 강화 성공했을 때는 사백칠십칠 개의 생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강화. 자, 백 퍼센트로 강화를 했을 경우 암흑반물질은 천육백육십칠 개가 필요하고요. 삼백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십 퍼센트 강화를 고집을 했고요. 자, 첫 일 차 시도는 백육십칠 개의 암흑반물질을 쓰고 삼십삼만 골드를 썼지만 실패했고요. 두 번째에서 팔십사 개를 쓰고 삼십삼만 골드를 써서 강화를 했지만 성공을 해버린 거예요. 진짜 와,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입니다. 진짜 레전드, 레전드 진짜. 진짜 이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 어, 정말 운이 좋게도 자, 십 퍼센트를 했을 때 암흑반물질을 이백오십일 개만 썼고요. 골드는 십, 육십육만 골드로, 어, 강화를 했습니다. 백 퍼센트랑 비교를 해보면 자, 십 퍼센트를 했을 때 천사백십육 개의 암흑반물질을 절약을 했고요. 골드는 이백삼십사만 골드를 절약을 했습니다. 야, 정말, 정말 이번에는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진짜로. 자, 그리고 강화 성공해서 생체 데이터는 오백삼십칠 개가 필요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강화입니다. 백 퍼센트로 도전을 하게 되면 암흑반물질 이천이백이십삼 개가 필요하고요. 사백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제 십 퍼센트로 강화를 했을 때 처음에는 이백이십오 개의 반물질과 사십사만 골드를 도전, 어, 썼지만 실패를 했고요. 자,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까지는 다, 예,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의지의 한국인 칠 차 시도 때 성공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십 퍼센트로 도전해서 쓴 암흑반물질은 팔백구십팔 개, 그리고 골드는 삼백사만 골드를 썼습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일 때와 비교를 해보면, 자, 반물질이 천삼백이십오 개가 절약이 됐죠. 이득이 됐죠. 절약입니다. 절약이 된 겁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로 했을 때 골드가 사백만 골드인데, 자, 지금 십 퍼센트로 강화했을 때 삼백, 삼백사만 골드가, 어, 사, 삼백사만 골드를 썼으니까 약 구십육만 골드가 절약이 된 겁니다. 그리고 강화 성공했을 시 생체 데이터는 육십, 육백네 개가 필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강화 시 일 급 반물질이 오천오백사십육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강화 시 사용한 골드는 천만 골드입니다. 천만 골드. 그러나 이제 제가 십 퍼센트 강화로 사용한 반물질이 천사백칠십 개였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골드는 사백육십구만 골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생체 데이터는 똑같습니다. 백 퍼센트로 강화하든 십 퍼센트로 강화하든 이 생체 데이터는 똑같습니다. 이, 이천사백세 개의 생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백 퍼센트 강화와 십 퍼센트 강화를 비교를 이제 해보면 반물질을 사천칠십육 개나 절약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가. 골드도 오백삼십일만 골드를 더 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말, 음, 잠재력 강화는 정말 레전드급이에요. 정말로. 이렇게 정말 크게 이득이 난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어, 어쨌든 기분 좋습니다. 어, 잠 잘 잘 것 같아요. 현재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자, 헐크 장비 강화 이십에서 이십오 강화할 때, 자, 들어간 일 급 반물질과 차원의 정수, 타이탄의 부품 상자와 골드까지, 자, 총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자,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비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장비 일 급 반물질만 먼저 보면은 이십일 강화할 때 칠십이 개, 이십이 강화할 때 백팔십 개, 그 다음에 이백네 개, 그 다음에 이백팔십 개, 그 다음에 삼백육십팔 개, 요렇게 들어서 총 천백네 개의 일 급 반물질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차원의 정수는 열여덟 개, 육십 개, 팔십다섯 개, 백이십 개, 백육십일 개 해서 백, 사백사십사 개. 그리고 타이탄의 부품 상자는 차원의 정수랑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사백사십사 개. 요렇게 첫 번째 장비 강화할 때 요렇게 재료가 쓰였고요. 그 다음에 들어간 비용은 사백사십만 골드가 들어갔습니다. 사백사십만 골드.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장비. 자, 이거 만든다고 힘들었어요. <laughs> 자, 첫 번째 일 급 반물질 얼마나 들어갔냐면, 어, 오십육 개, 사십 개, 그 다음에 백네 개, 구십 개, 이백사십 개 해서, 어, 두 번째 장비는 총 일 급 반물질이 오백삼십 개밖에 안 들었어요. 두 번째 장비는 좀 덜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차원의 정수하고 타이탄의 부품 상자는 동일하게 스물한 개, 스무 개, 육십, 육십다섯 개, 오십네 개, 그 다음에 백사십 개 해서 각각 삼백 개씩, 어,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골드, 사용한 골드는 오십, 오십사만 골드가 들어갔네요. 두 번째 장비였고요. 자, 다음 세 번째 장비. 자, 세 번째 장비 마찬가지 일 급 반물질이, 어, 오십육 개, 그 다음에 육십네 개, 팔십팔 개, 이백 개, 이백칠십육 개 해서 총 육백팔십사 개가 들어갔고요. 차원의 정수는 스물한 개, 타이탄의 부품 상자랑 같이 할게요. 스물한 개, 서른두 개, 오십다섯 개, 백이십 개, 백육십일 개 해서 각각 삼백팔십구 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비용은 육십구만 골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장비. 자, 마지막 네 번째 장비는 역시 일 급 반물질 열 개 들어갔고요. 백 개, 육십 개, 삼백십이 개, 그 다음에 삼백팔 개 해서 칠백구십 개가 들어갔습니다. 차원의 정수랑 타이탄의 부품 상자 세 개, 사십 개, 삼십 개, 백오십육 개, 백오십사 개 해서 각각 삼백팔십삼 개의 재료가 들어갔고요. 사용한 골드는 구십칠만 오천 골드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결론을 보게 되면, 자, 최종 사용된 게 일 급 반물질은 삼천백삼 개가 들어갔고요. 차원의 정수랑 타이탄의 부품 상자는 천오백십육 개씩 각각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최종 골드가 총 삼백육십만 오천 골드가 사용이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랜덤입니다. 랜덤. 강화 확률은 랜덤이고, 지금 이거는 이제 제가 방금 전에 헐크 강화했을 때 들어간 비용이고요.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랜덤이기 때문에 이 비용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이 범위에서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대충 골드는 한 사백만 골드 정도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일 급 반물질은 뭐 삼천백 개에서 뭐 더 좀 여유 있게 준비를 하시고, 차원의 정수랑 타이탄의 부품 상자도 천오백십육 개보다 더 여유 있게 준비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